안녕하세요. 하태의세상 아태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보건소를 왔어요. 지금 이제 우울증 척도 검사를 한번 해볼 건데 같이 해봐요. 짠! 사실 저는 검사를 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면 우울증 건강 설문이라고 해서 이건 인터넷에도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확인을 해보면 뭐 1번 문항부터 9번 문항까지 이렇게 해서 점수를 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솔직하게 해주셔야 되는 게 점수가 조금 있다고 해서 내가 완전 우울증이다 막 이렇게까지는 얘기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검사를 해봤을 때 저는 지금 상태 그대로 그냥 솔직하게 해봤거든요. 근데 다행히 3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0점에서 4점까지는 조금 괜찮은 정도고 5점에서 9점도 괜찮은 정도예요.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는 정도라서. 근데 이제 10점부터 19점 이 정도는 살짝 위험하고 이제 20점에서 27점은 그거는 조금 많이 위험한 정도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우울증 체크를 해볼 수 있거든요. 비용도 안 들고 해서 인터넷에도 다 나와 있는 그런 설문 자료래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울증 검사 조금 해보시면서 그렇게 하면서 내 마음 상태를 점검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태의세상의 아태였습니다.